네, 15쪽에 건강의 정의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건강의 연속성이라는 말씀이 나오고요. 건강에서 불건강, 즉 질병 사망에 이르는 변화가 연속적인 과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먼저 건강, 네, 그 밑에다가 최고, 최적의 상태 이렇게 써주시고요. 최고, 최적의 상태. 그 다음에 그 불건강, 네, 거기다가 그 반대가 되는 거니까 최악, 최저의 상태라고 해서 이 단계가 서로 양쪽으로 화살표 서로 왔다 갔다 한다. 연속적이다. 그래서 시험 문제는 질병과 건강은 이분법적으로 나눠진다. 이분법적으로 나눠질 수 없고요. 신축적이고 연속적이고 가변적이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고요. 이번에 보건의식이 향상된 계층, 거기다가 밑줄, 거기다가 소득 위로 화살표, 즉 부유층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유층은 BCD, 즉 광의의 범위, 즉 광의는 적극적 의료 이용이란 뜻이고요. 그 반대가 두 번째, 보건의식이 빈약한 계층, 그 반대가 되니까 소득 아래로 낮은 계층에서는 C, 즉 협의, 즉 협의라는 말은 현성 위주, 즉 소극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부유한 계층인 경우에는 어떤 조금만 아파도 병원에 가게 되는데, 이런 경우는 어디가 부러졌다든지 출혈이 있다든지, 그래서 광의로 이용하게 되고, 협의, 그래서 적극적으로 소극적으로 이용을 하게 된다. 한마디로 의료 이용이 많고 의료 이용이 적다라는 게 보건학의 정설이다. 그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A, 그래서 범위가 1차 예방을 하는 경우를 말을 하고, 그 다음에 B가 2차 예방을 하는 경우가 되고, 그 다음에 D가 3차 예방이 해당이 되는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는 사람들은 언제나 최고의 상태로 향한다. X. 그래서 최고로 향하기도 하고 최저로 향하기도 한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수험생인데 언제나 바로 합격으로 향한다. 그러니까 지금 공부하고 있으니까 합격으로 향하는 겁니다. 근데 수업 끝나고 데이트나 하자. 불합격으로 향하는 겁니다. 다시 또 공부하자. 합격으로 향했다가 술을 또 먹고서 비몽사몽 그 불합격으로 향하고. 그래서 수험생이라고 언제나 합격으로 향하는 것이다. X. 합격으로 향하기도 했다가 불합격으로 향하기로 했다가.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세계보건기구가 말씀드렸듯이 보건에 관한 최고의 권위. 그래서 1948년에 발족이 됐고요. 고전적 정의가 48년 정의를 말을 합니다. 단순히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은 상태 밑줄. 그래서 허약하지 않은 상태가 아니라, 그 아니라라는 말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신체적 1, 그 다음에 정신적 2, 사회적 안녕 3. 그래서 1 플러스 2 플러스 3이 고전적인 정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이 중에서 그 밑에 체크포인트에서 사회적 안녕이 무슨 내용이냐. 그래서 사회적 안녕이 둘째 줄에 써 있지 않습니까? 사회 구성원 개개인의 기능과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상태. 그러니까 말을 하자면 바로 우리가 그 의학이 기능적, 그래서 의학이 우리가 바로 신체적 건강을 또 육체적 건강을 말을 하게 된다면 우리 그 보건학은 말을 하자면 기능적, 그래서 사회적 역할을 하게 된다. 즉 이때는 사회 구성원의 일부다. 그런 뜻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의학은 다만 생물, 그래서 종의 구성원. 왜냐하면 우리가 생물에서 종속 과목 강문계, 그래서 종이 생물, 교배를 할 수 있는 단위. 그래서 의학과 보건학이 다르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현대적인 정의가 다시 현대적인 정의라는 것은 50주년이라는 이 48년이니까 50주년이니까 98년이고요. 거기서 영적인 안녕 4번이 추가 논의, 논의만 추가, 그러나 채택은 X 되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추가 논의만 됐고 채택이 최종 되진 않았다. 그래서 채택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WHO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알아요. 거기에 바로 spiritual well-being이라는 말은 없어요. 그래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만 요것만 현재 정의다 라는 얘기입니다. 뒷페이지 16쪽에 이런 WHO 정의가 사회적 측면, 즉 지금 얘기했듯이 기능적 건강, 사회적 건강, 그 다음에 적극적, 미래지향적, 능동적인 건강을 강조하였다. 이런 점을 대단히 높이 평가를 합니다. 또 여기는 없지만 보건에 관한 가장 권위가 있는 기구이기 때문에 이런 정의가 바로 보편적 정의, 그 다음에 이념적, 그 다음에 보편적, 이념적, 그 다음에 하나의 이상형. 그래서 인간이라면 누구나 추구해야 되는 이런 하나의 이상형을 얘기를 했다. 이런 점을 높이 평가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여긴 없지만 바로 정적인 건강. 그래서 동적인 건강이 아니고 정적, 특히 이걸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뭐 빈도부사 얼마나 자주 자주 무슨 또 한 달에 한 번 또는 때때로 이따금씩 언제나 항상 이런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WHO 건강의 정의는 정적인 측면의 정의다. 3번 클로드 버나드라는 분이 임상 실험의학의 아버지다 이렇게 불리우는 분인데, 이분이 외부 환경의 변동에 대해서, 이 외부가 먼저 나옵니다. 내부 환경의 항상성, 항상성이라는 이 영어 homeostasis 이런 영어를 기억해 주시고, 항상 평형을 이루는 상태, 이걸 항상성이다. 그래서 평형을 이루면 건강하고 평형을 이루지 않으면 건강하지 못한다 라는 게 클로드 버나드 이분의 정의고요. 그 다음에 4번 탈코트 파슨스, 이분이 사회 기능론자입니다.
이분이 거기 사회적인 역할과 임무를 효과적으로 하는 상태. 그래서 사회적 역할과 임무 밑줄 마치 WHO의 사회적 건강과 비슷 유사한 개념이라는 점. 네, 그게 탈코트 파슨 이분의 이름을 기억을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페이지를 보시면 10번 클락인데 이 클락의 이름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클락이 FG 클락이다 라는 분인데 이 클락이 병인 환경 숙주 삼원론 건강을 얘기한 분이다. 기억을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12번 세계 인권 선언이 나오는데요. 먼저 1948년이란 말은 둘 다 동일한데 이때 UN이 있고 WHO인데 WHO는 설립이 됐고 UN은 파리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통점은 둘 다 건강권을 추구하게 됩니다. 근데 건강권은 의식주만은 못하지만 의식주가 인간의 3대 기본권인데 3대만은 못하지만 바로 4대 기본권. 그래서 건강은 인간의 기본 권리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WHO나 바로 UN이나 마찬가지다. 그런 얘기입니다.